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공부를 함께할 제리쌤이에요. 오, 오, 누가 선생님을 밀어요. 선생님이 밀려서 잠시 왔다 갔다 했는데요. 어때요? 선생님이 변했나요? 똑같죠? 오늘 우리는 도형 밀기를 해볼 거예요. 도형을 위, 아래, 왼쪽, 오른쪽으로 밀었을 때 도형이 어떤 모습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지금부터 핵심만 쏙쏙 뽑아서 핵심 콕콕! 여기 모양 조각이 있어요. 모양 조각을 한번 여러 방향으로 밀어볼게요. 위로 한번 밀어볼까요? 으쌰! 오른쪽으로도 한번 밀어볼게요. 으쌰! 아래로도 홉! 왼쪽으로도 으쌰! 어때요? 여러 곳으로 밀어보았지만 도형의 모양이나 크기는 그대로네요. 도형을 밀었을 때 도형이 어떤 모습인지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도형을 위쪽, 아래쪽, 왼쪽, 오른쪽으로 밀었을 때 모양은 변화가 없고 민 방향과 길이만큼 도형의 위치만 바뀌었네요. 그렇다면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을 위로 오 센티미터 밀었을 때 모습은 어떻게 그려야 할까요? 첫 번째, 점 기역, 니은, 디귿을 기준으로 정합니다. 두 번째, 각 점의 위 오 센티미터 되는 부분에 점을 찍고 점 기역, 니은, 디귿을 표시합니다. 오 센티미터 밀었으니 한 칸이 일 센티미터일 때 다섯 칸을 올라가야겠네요. 기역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위에 찍고 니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위에, 디귿도 마찬가지로 다섯 칸 위에 점을 찍어줍니다. 세 번째, 각 점을 연결합니다. 아래쪽, 왼쪽, 오른쪽으로 밀었을 때 도형도 위와 같은 방법으로 그립니다. 도형을 밀었을 때 도형 그리기 어렵지 않죠? 자, 그렇다면 친구들 잘 이해했는지 실력을 확인해 볼 시간, 실력 다지기! 첫 번째 문제는 다음 모형 조각을 위쪽으로 밀었을 때 옳은 것을 찾아 동그라미 하는 문제예요. 네, 정답은 두 번째 그림입니다. 도형을 밀었을 때 모양은 변화가 없고 도형의 위치만 바뀌었었죠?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주은이가 자석의 이동 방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을 넣어보세요.
네, 자석을 왼쪽으로 여섯 칸 밀었어요. 화살표 방향을 볼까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고 있죠? 칸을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칸입니다. 모두 잘 풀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너무 쉬웠죠? 도형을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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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밀어도 모양은 바뀌지 않고 민 방향과 길이만큼 도형의 위치만 바뀐다는 거 잘 아시겠죠? 복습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